페페 아빠입니다. 또 이제 오전 브리핑, 오늘은 좀 이제 빨리 영상들을 업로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새벽에 굉장한 일이 벌어졌죠. 비트코인 육만 달러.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급하게 해서 어제 제 디스코드 이제 엘리트 클럽에서도 마찬가지고 유튜브 커뮤니티에서도 올려드린 것 같아요. 근데 새벽이어서 아시아권들이 또 이제 자고 있을 때들 이런 식으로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 일단 하락 조정, 하락 조정까지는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걱정되는 게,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제가 어제도, 어제도 그렇고 몇 일 전에도 그렇고 선반영 사이클 항상 조급해하면 안 된다 이렇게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지금에서야 구독하신 분들은 지금은 너무나도 늦은 거다. 왜냐하면 일 차 사이클이 조정이 와버리면 정말 기회비용들을 많이 뺏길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건강한 조정일까에 대한 가능성, 아직은 안심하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선반영이라는 사이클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다가올 수 있는 변수라고 한다면 정말 저희가 예상하지 못한 변수들이 시장에서 이 차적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변수 상황들에 대해서 사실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사실 좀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뭐 칠만 달러를 돌파하지 않는 이상 시장을 좀 이제 지켜보고 시장이 좀 이제 대응하는 것보다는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모든 선택에 대한 판, 판단은 개개인이 하시는 거겠지만요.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움직임에 대해서 좀 예상을 해보려고 해요. 어제 일단 와이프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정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고점 대비해가지고 고점 대비해서 상장하자마자 거의 오십 퍼센트를 하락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 와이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 덱스에서 시작한 밈코인이거든요. 덱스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시가총액이 이조 가까이 상승을 했죠. 근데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시가총액이 이조예요. 그러면 여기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거의 몇천억 가까이가 될 것 같은데 바이낸스 현물 상장이 됐던 것들이 이천육백억입니다. 아, 그 거래량이. 그 말이 뭐냐면 어쨌든 매수 매도가 이렇게 왔다 갔다 갔을 거고 이천육백억밖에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거 아직은 현물 차익 실현을 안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정도면 보통 한 오천억이나 한 몇천억 정도는 나와야지 물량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세력들의 물량들이 정리가 될 텐데 바이낸스 거래소를 통해서. 근데 그 말은 뭐냐면 가능성이 열려 있다면 이 와이프 코인의 물량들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와이프를 살짝 더 올릴 수도 있다. 하지만 이거는 시-, 이건 정말 이, 이제부터는 신의 영역입니다. 와이프 코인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언제 떨어질지가 모르거든요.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올라가도 아주 빠르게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물 차익 실현을 위한 세력들이 아주 짧게 올린 거니까 매수 유도를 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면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선물도 상장되고 현물도 상장되고 밈코인이라는 카테고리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최근에 단기적으로 올랐던 페페, 플로키, 뭐 이제 메인급을 말을 하는 거예요. 페페, 플로키, 뭐 이제 뭐 밈코인, 시바이누 막 이런 코인들이 같은 카테고리 범주에 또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하나가 이제 튀어서 올랐을 때 다른 애들도 같이 좀 커플링으로 뒤늦게라도 따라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약간 좀 속임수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를 들어서 와이프 세력들이 현물 차익 실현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와이프 가격으로 올라가면, 와이프 가격을 조금 올린다면, 덤핑 시키기 전에, 하락시키기 전에 올린다면, 그거는 곧 이제 뭐 플로키, 페페, 뭐 이제 다른 밈코인 계열들도 뭔가 매수 심리가 완화가 될 겁니다. 어, 와이프가 올라가니까. 근데 이거는 속임수일 수도 있다. 이번에 다가오는 장에서 메인이 되는 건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더리움, 이더리움, 이더리움입니다. 솔라나보다도 수수료가 굉장히 대폭 이제 그 할인이 되고 절감이 되는 거죠. 덴쿤 업그레이드가 만약에 정말 인위적인 변수로 미뤄지는 건 정말 이건 변수예요. 미뤄지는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은 미뤄지면 더 큽니다. 미뤄지면은 더 큰 하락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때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그냥 무난하게 갈 것 같은데, 미뤄지면 이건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미뤄지거나 안 미뤄지면 선반영이고, 미뤄지면 그냥 미뤄지는 대로 그건 변수고, 그거를 일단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신규 진입이 위험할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 도지 와이프햇이 지금 바이낸스에서 만약에 그 세력들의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가격들을 조금 더 올린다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트릭, 이거 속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다른 밈코인 계열들도 매수세가 좀 완화가 되겠죠. 뭐 시바이누나 도지 같은 애들도. 근데 중요한 건 와이프 코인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 거래소에서 주도적으로 가는 걸 이제 좀 이제 다른 코인들도 매수 심리를 완화를 시켜놓는 역할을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 차 하락을 위한, 이 차 조정을 위한 좀 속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차 조정이라고 한다면요, 물론 어제 조정폭이 꽤나 좀 크긴 하거든요. 이 정도면 크기는 하는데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왜냐면 보통의 심리가 뭐냐면 거대한 이 차 하락이 오기 전에요, 반등이 가장 셉니다. 예시 차트예요, 예시 차트. 거대한 이 차 하락이 오기 전에 반등이 가장 세요. 왜냐면 반등이 가장 셈으로써 매, 약간의 이제 존버를 하는 그런 것들, 희망에 대해서 약간 좀 이제 학습 패턴들을 만들거든요. 일 차 하락이 오고 이 차 하락이 오기 전에 반등이 가장 세요. 반등이.
그래서 저는 이 부분들이 살짝 걸리거든요. 물론 건강한 조정일 수도 있겠는데 지금 남아있는 변수 상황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지금은 이월 중순이면 이건 그냥 건강한 조정이에요. 근데 삼월 달이고 삼월 초니까 남아있는 변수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이 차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차 하락 가능성을. 그리고 또 하나가 말씀드린 게, 그러면 이 차 하락이 오기 전에 일 차 하락 이후에 반등이 가장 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세기말 반등처럼 그냥 마지막 반등이 가장 세거든요. 근데 전체적인 큰 틀에서 봤을 때 그 사이클이 일 차에서 사 차까지 간다고 했을 때요. 일 차에서 사 차까지 상승하는 사이클로 간다고 했을 때 일 차 사이클의 조정폭이 가장 셉니다. 그러니까 일 차 하락폭의 조정폭이 가장 세는 것과 센 것과 이 차 하락이 오기 전에 반등이 세는 게 이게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사이클에 대한 조정폭이 크기 전에 일 차 하락 이후에 반등이 가장 세게 오고 이 차 하락이 되는 이, 이거 아니 이 이게 일 차 일 차 사이클의 하락이 모두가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이클로 따졌을 때 일 차에서 사 차까지 일 차 사이클의 가, 그 하락폭이 가장 큽니다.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바라봤을 때 사 차 사이클까지 홀드, 홀드를 좀 이제 존버를 지속하지 못하게 만드니까 가장 커요. 그리고 일 차 사이클 말고 일 차 사이클 안에 일 차 하락 이후에 이 차 하락이 오기 전에 반등이 가장 큽니다. 그래야지 매수 심리를 완화를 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황들을 충분히 열어두셔야 됩니다. 지금은 가짜 반등일 수도 있으니까, 가짜 반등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변수 상황들에서 이제 좀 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조심스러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코인 시장에 정답은 없어요. 저 또한 그런 정답들이 없기 때문에 항상 모니터링을 하는 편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오랜만에 바, 그 변동들이 나온 것 같아요. 아시아권 사람들이 선물 포지션들 청산시키기 위해서 저는 어제는 새벽에 움직인 것 같습니다. 물론 미국이 깨어있는 장이기도 한데 어제 그래 그 대비해가지고 청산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보이시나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막 이렇게 합쳐가지고 아 일조가 넘어요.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그만큼 지금 시장 참여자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거든요. 이 차 하락이 왔을 때 더 큰 폭락이 올 수도 있어요. 물론 건강한 조정에 대한 이런 조정 청산일 수도 있겠는데 그만큼 지금 역대급이에요. 보이시죠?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쌓였던 물량들 중에서 청산된 물량이 지금은 역대급입니다. 시장의 참여자는 참여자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큰 틀에서 말해봤을 때 사 차 사이클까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일 차 사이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사이클에 신규로 들어왔던 사람들이 굉장히 다들 떨어져 나갈 수 있을 정도의 하락이 올 수도 있다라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요. 일 차 사이클 하락이 가장 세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그래프 보이시죠? 이게 청산된 물량에 대한 거래량 좀 이제 데이터인데 가장 큽니다. 오늘이 가장 세요. 십일월부터 지금까지를 따, 따져봤을 때 물론 중간중간에 이렇게 일월 삼일에도 큰 폭이 있었는데 지금보다 롱과 숏이 청산들이 많았던 적이 없거든요. 지금 가장 큽니다. 그렇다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은 시장 참여자들이 많아, 많아졌다는 증거고, 참여자들이 많아졌다는 건 선물 포지션도 있겠지만 현물 포지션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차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일 차 사이클에 대한 큰 조정을 만들어내면서 약간 좀 이제 포모라든지 약간 불안감을 조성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또 이제 조심하시며 덴쿤 업그레이드, 덴쿤 업그레이드 전후로 해서 어떠한 시장 상황의 변수들이 발생을 하는지 잘 대응을 하셔야 될 겁니다. 기회는 언제든지 존재합니다. 언제든지까지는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존재를 하니까 조급하게 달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조급하게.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저희는 이미 한 이 주 전부터 다뤘던 사이클입니다. 그게 좀 비교적 빨리 왔던 것 뿐이고, 최근에 오신 분들은 이미 가격들이 상승을 했기, 했어가지고 오신 건데 거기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으신데 그, 거기에 대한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차 하락에 대한 그런 폭들이 클 수가 있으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